맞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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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죠.
솔직히 자신이 별로 없긴 합니다.
아, 왜요, 왜요?
<laughs> 제가 마님을 말로 이기기가 제가 보통 마님한테 말 듣다 "그건 그건 그래."
<laughs>
약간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 가지고. <laughs>
어, 자, 지금 벌칙으로 애교송.
오.
애교송이 하나 왔네요.
애교송도 종류가 많으니까 저희가 알아서 골라서 부르면 되는 거죠.
<laughs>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노래까지 정해주라, 그랬다. <laughs>
<laughs> 아 괴식 먹기는 괴식이 혹시 뭐가 있을까요?
어.
아까 밸런스 게임 본인이 고른 거 다 반대로 하기.
<laughs> 저 사람 지게차에 넣어서 그냥 지하 감옥에 가둬 놓죠.
아, 미아님한테, 미아님한테 딱복 먹이고.
<laughs>
<laughs>
저 사람 그냥 지하 감옥에 가둬 놓죠, 저 사람 그냥. <laughs> 저 저 저 사람, 저 사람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어, 살구송 부르기.
아 살구송.
네, 살구송 혹시 아세요, 두 분?
<laughs> 어 그
살구야 너랑 살구야 이거 맞나요?
네네네, 맞아요.
아.
아, 안, 아.
박자를 다 알진 모르는데 그래도 예 알긴 알아요.
얀님은 안 해요.
어, 아니면 탕후루 챌린지 하기.
<laughs> 살구송이 아니 탕후루 어휴.
탕 탕 후 후.
아유. 예 제가 마라탕후루 진짜 싫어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 쇼츠라면 무조건 넘기는 편이라서 제가 그 챌린지를 몰라 가지고.
<laughs> 아, 정말.
예 진짜 싫어해서 사람들이 에이아이로 만들어 놨어요.
아, 그.
마라탕후루 에이아이.
그러면 하면 되겠다.
야, 그러면은, <laughs> 그러면은 미아님이 만약에 패배를 하면 살구송 부르고 <laughs> 디롱님 하면 마라탕으로 하면 되겠다.
아아.
아 딱이네.
아.
<laughs> 딱이네.
<laughs> 아 싫어하는 거 해야지. 맞지?
아, 그치, 그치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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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에이, 싫어하는 거. <laughs>
아 그래 그래요.
아, 이기면 되지. 우리 미,
아.
맞아.
디롱님 이길 수 있어. 이길 수 있지.
네 그럼요.
맞아.
드렁드렁도 말 잘한단 말이죠. 그 어버버 거리는 경우가 많긴 한데 여러분 다 생각이 있는데 말로 표현을 못하는 것뿐입니다. 아시겠죠?
<laughs> 자, 아니, 쇼츠로 올려달라고요? 오늘 방송 중에 벌칙을 확인하는 게 아니고? 쇼츠로 올려달라는데?
<laughs> 누 누가 그랬죠? <laughs> 누구냐?
<laughs>
너 누구냐고! 너! <laughs> 너, 너 그냥 지하 감옥에 넣어야 돼 당신! <laughs> 아까부터 당신! <laughs>
<laughs>